네, 안녕하세요. 차박제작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감포에 나와 있는데요. 차박제작소에서 평탄화 장비를 주문해주신 랭글러 차주님, 인스타에서도 유명하신데 무카 캠퍼님이라고요. 저희 제품을 구매해 주셔서 이렇게 기회가 돼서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드리겠습니다. 랭글러 어, 오버랜드 타입인데요. 뒤로 가서 저희 차박제작소에서 제작한 어, 특별한 평탄화 지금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우선은 기존에 저희가 이제 밝은 색상의 톤으로 평탄화 장비를 제작해드렸는데, 랭글러 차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두운 톤이라서 실내 인테리어까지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평탄화 장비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가 그런 문의를 많이 받았고 이번에 기회가 돼서 이렇게 색상을 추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밀리터리 그린 색상인데요. 지금 햇빛 때문에 약간 밝게 나오는 감이 있는데 실제로는 어, 훨씬 좀 톤이 다운된 느낌입니다. 지금 네. 기본적인 제원은 기존에 저희가 영상에도 많이 소개했기 때문에 제원은 저희가 따로 주제로 측정을 하지 않을 거고요. 왜냐면 색상에 대한 소개만 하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담고 있거든요. 저희가 지금 준비한 색상은 이 밀리터리 그린 색상 하나랑 그 다음에 그레이 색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레이도 곧 영상으로 올라가서 어, 그레이는 어떤 느낌인지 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제 서랍 옵션까지 했는데 서랍의 내부는 자작나무 색상 그대로 적용될 색, 어, 예정이고요. 어, 특징은 자작나무의 끝에 이 커버를 부착해서 이렇게 전체적인 색상을 맞춰줄 예정입니다. 뒤쪽에 테이블이 간섭이 돼서 다 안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제 테이블을 접으면은 더 길게 뽑아서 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을 앞으로 더 당겨서 전체적인 세팅을 해서 제가 올라가서 어, 전반적인 느낌을 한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길이 현재까지 네, 펼쳤습니다. 또 지프 감성에 맞춰서 이런 워커를 신고 왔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또 볼게요. 아, 어이구. 위에 파워탑이라서 앉으면은 개방감이 정말 엄청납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소품들도 아기자기하게 다 꾸미셨는데 어, 진짜 차박에는 랭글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중간에 경첩이 이제 피아노 경첩이 서스 색깔로 돼 있는데요. 이제 랭글러 색상을 어, 선택해서 주시는 분들은 이 피아노 경첩을 검은색으로 바꿀 예정이거든요. 피스도 검정색으로 해서 좀 전체적으로 톤을 어둡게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랭글러 오버랜드나 파워탑은 이쪽 공간이 많이 죽는데요. 여기 보시면 약 한 뼘 이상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죠? 이 공간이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이렇게 메꿀 수 있는 날개 옵션을 선택하시면 여기에 다 메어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제작되는 폭이 이 폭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좁은 감이 있죠. 혼자 쓰시는 분들은 날개 연장이 없어도 됩니다. 사실 충분한 공간이 나오거든요. 근데 두 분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날개 연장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지금 너무 이제 아기자기하게 소품들이 많아서 진짜 이걸 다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제가 산, 산 게 아니라서 <laughs> 잘 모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 인스타에 캠퍼 무카라고 치시면 이런 소품에 대한 사진들과 정보도 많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저희가 와서 커피도 한 잔 내려주시고 너무 예, 오랜만에 그 힐링까지 같이 하고 가고 있습니다. 테이블 고정핀도 이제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제 자작나무에다가 저희가 이 고온을 압축을 해서 이제 색상을 입힌 거거든요. 그러면 내려가서 이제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테일게이트 쪽 테이블을 이제 접고 서랍을 다 꺼내봤는데요. 서랍은 이제 이렇게 요만큼 길게 나오고요. 제가 한번 다 접어서 이제 트렁크에 어떻게 보관되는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햇빛 때문에 조금 밝게 나와서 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 이렇게 이 열 시트를 원복시키면은 보관된 상태고요. 트렁크를 닫으면은 저쪽에 돌출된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이제 단색을 피해서 제작됐기 때문에 딱 맞게 보관이 됩니다. 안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어, 색상을 입혀서 이제 야심차게 준비했는데요. 차박제작소에서 제작한 이제 신규 색상에 대해서 예, 어, 소개를 하였습니다. 아무튼 어, 끝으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움 주신 캠퍼 무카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랭글러 차주님들께 어, 어두운 이 톤이 또 하나의 좀 개성이 되는 어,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